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은 항상 무엇인가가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그런데 심각한 것은 나에게 무엇이 부족한지를 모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돈이 많아졌습니다. 국민소득 100달러도 안 되던 나라가 3만 달러에 육박하는 선진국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또 반면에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게 되었는데 이전보다 더 불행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불평이 가득합니다. 정서적인 질병도 많이 생겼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돈보다 더 중요한 것, 돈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기쁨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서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관계의 깨어짐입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족이 넓고 깨끗한 집에 살고 있습니다. 수입도 괜찮아서 냉장고에는 식료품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이 됐습니다. 가족들이 좋아하는 요리가 준비되어서 한상 가득 차려져 있습니다. 집안은 쾌적합니다. 공기청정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은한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아들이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고 반항을 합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에게 화를 냅니다. 급기야 아버지는 아들에게 밥도 먹지 말라고 소리를 칩니다. 그 말을 들은 아들은 곧장 집을 뛰쳐나가 버립니다. 어디로 갔는지 전화를 해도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물론 몇 시간이 지나면 제 발로 들어오겠지요. 하지만 가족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나빠지면 아무리 좋은 분위기에서 맛있는 음식이 차려져 있다 해도 그 음식을 즐겁게 먹을 수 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음식을 먹으면 체하기가 십상입니다. 결국 우리에게서 기쁨을 빼앗아가는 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누구네 집 이야기일까요? 이 일은 실제로 우리 가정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에덴 동산이라는 풍성한 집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환경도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잘 들으면 그곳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류는 아버지에게 반항을 했습니다. 그 결과 아버지는 화를 내면서 에덴에서 그들을 추방했습니다. 쫓겨난 인류는 회개하기는커녕 도리어 아버지를 원망하면서 끊임없이 아버지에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때로 정신이 들면 아버지에게 미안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순종해 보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음뿐입니다. 실제로 몸은 언제나 죄를 쫓아갑니다. 여러분, 이것을 생각하면 참 우리 인생은 고달픈 인생입니다. 내가 마음 먹은 대로 되질 않습니다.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내 삶이 개선되질 않습니다. 어쩌면 잘 살기를 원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는 불행 속에 갇혀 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을 누리고 있고 잘 살아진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아버지가 없으면 그것은 바로 지옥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 19절에 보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라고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선을 행하기를 원하지요. 그런데 끊임없이 내 안에서 악이 솟아납니다. 그리고 우리의 언행심사를 통하여 악을 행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욕심 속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은 원하지만 우리의 삶은 악을 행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로마서 7장 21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내 안에 선한 마음이 있지만 내 마음속에 또한 악이 함께하고 있어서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 나를 방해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7장 23절에 보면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라고 고백하지요.
내가 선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데도 나는 죄의 올무에 갇혀 있는 거예요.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는 이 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로마서 7장 24절에 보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고백은요, 아, 나는 비참한 인생이다, 비참한 사람이다 라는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이 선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지만 내 안에 있는 죄의 법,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계속해서 나를 넘어뜨린다라는 겁니다. 죄의 영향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언제나 삶 속에 슬픔으로 가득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애를 써도 우리의 삶은 눈물과 애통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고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도록 만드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을 뿌리친 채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우리 인생은요, 끊임없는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의 영향력 아래 있는 인생은요, 그 누구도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바라보시던 하나님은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인간이 영원한 슬픔 아래 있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쁨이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35장 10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죄 가운데 있지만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게 될 것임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애통하고 있고 슬퍼하고 있고 고통 속에 있지만 기쁨과 즐거움을 얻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61장 3절 말씀을 보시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 슬퍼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로 하여금 화관을 주시고 희락의 기름으로 발라주시고 찬송의 옷으로 입혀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하나님은 소원하셨습니다. 인류의 모든 죄를 도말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메시아 시대에는요, 모든 슬픔에 빠진 자들이 다시금 기쁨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남들이 모르는 눈물을 우리가 흘리고 있지 않습니까? 매 순간마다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며 때로는 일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낙심하면서 눈물로 밤을 지새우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현실입니다. 열심히 살아가고 노력하고 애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소망이 없어 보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들로 하여금 희락의 기름으로 발라주시고 찬송의 옷으로 입혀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화관을 씌워주셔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뭔가 잘 될 것 같아 보여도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기쁨을 충만히 채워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참된 소망은 메시아 예수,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저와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앞서 선을 행하기를 원하지만 죄의 법에 매여서 고민하던 사도 바울, 비참한 상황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겠냐고 울부짖던 사도 바울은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희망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로마서 8장 1절 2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내 안에 죄와 사망의 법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을 행하기를 원하지만 그 죄와 사망의 법에 붙들려서 우리는 자유함을 얻지 못했고 죄 가운데 비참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나의 힘과 능력으로는 그 죄와 사망의 법에서 헤어날 수 없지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장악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심으로 우리의 삶에 참된 소망을 누리게 하셨음을 저와 여러분이 믿고 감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빚진 사람이 그 빚이 다 청산되었을 때 누리는 그 기쁨과 자유를 우리는 알 겁니다. 중병에 걸렸던 사람들이 수술을 받고 치료를 받다가 이제 의사 선생님에게 갔더니 이제는 다 나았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누리는 기쁨과 자유함을 우리는 압니다. 오늘 죄와 사망의 법 아래서 아무런 소망도 희망도 없는 우리들로 주님은요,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로 하여금 자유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죄와 사망의 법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참된 소망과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날마다 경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요한은요, 예수님이 다스릴 나라에는 모든 슬픈 자들의 눈에서 눈물이 씻기고 사망과 애통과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 4절을 보시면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궁극적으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기쁨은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 얻을 수 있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요, 이 기쁨을 세상에서 얻으려고 합니다. 세상 돈에서 얻으려고 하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얻으려고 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그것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참된 기쁨, 소멸되지 아니하는 기쁨은 우리가 예수 안에 있을 때에만 가능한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회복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기쁨을 회복하는 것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공짜로 이 은혜를 주시려고 예수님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결국 십자가의 모진 고통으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그리고 에베소서에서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관계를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도록 계획을 세우시고 그 일을 추진하신 분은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을 아무렇지도 않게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내 아들을 죽이는 일이 쉬운 일입니까? 십자가에서 고통당하며 죽은 아들보다 그것을 지켜보는 아버지의 마음이 더 아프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모든 아픔을 감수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으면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하늘의 기쁨을 다시금 주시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위에서 죽이셨겠습니까? 오늘은 2019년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실 때 군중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환호했습니다. 즐거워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에게는 고난의 시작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소원대로 예수님은 그들의 죄를 속하는 어린 양이 되어주셨습니다.
이 고난주간에 우리는 금식을 하면서 고개를 떨구고 침울한 표정을 짓고 다니기보다는 오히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을 회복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땅이 꺼진 것처럼 한숨 쉬지 말고 모든 상황을 은혜로 해석하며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시면 어떨까요? 맛있는 요리가 있다면 먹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효과가 좋은 신개발 의약품이 있다면 먹어서 빨리 병을 치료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구원의 기쁨을 알았다면 여러분의 기쁨을 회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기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고난당했으니 너희도 고생 좀 많이 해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21장에서 말씀하시는 메시아 나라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는 것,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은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가슴을 치면서 통곡할 때 그 통곡이 기쁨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지만 현실은 우리가 행복하지 못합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기쁨은 돈이나 물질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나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면 그 기쁨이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거기다가 예수님을 나의 중심에 모시면 하나님은요, 은혜를 주십니다. 값없이 우리에게 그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기쁨을 잃어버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죽지 못해 살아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삶이 팍팍해서 눈물 짓는 분들도 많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고통으로 아파하며 가슴을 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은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필요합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있는 우리들에게 생명의 성령의 법이 되셔서 십자가 위에서 고난당하신 주님의 은혜가 임할 때 우리는요, 관계가 회복되고 기쁨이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온 세대가 함께하는 행복축제 초청주일입니다. 우리가 작정한 태신자들이 주님께 나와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한 주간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찾아가서 감동을 주고 복음을 전하고 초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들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참된 기쁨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자랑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칫 고난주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한다고 하면서 주님이 왜 고난을 당하셨는가, 우리에게 기쁨을 회복시키기 위한 것임을 잊어버리고 그저 슬픔 속에만 머물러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고난을 지나 부활의 기쁨을 온몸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은요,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슬픔과 애통과 눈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우리의 가족들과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기쁨이 진정으로 회복되기를 원한다면 세상 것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예수 안에 있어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우리는 진정한 기쁨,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새로워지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사랑, 그 은혜, 그 기쁨을 내가 먼저 누리고 우리의 태신자들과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증거함으로 이번 종려주일을 위시해서 고난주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있는 곳곳마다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일부터 한 주간 동안 특별 새벽기도회가 진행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위하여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몸부림치시는 주님을 우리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새벽을 깨우며 나와서 그 시간에 함께 기도하고 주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허락하신 그 기쁨에 동참함으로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